사과 식초와 베이킹소다로 손톱 곰팡이를 퇴치하는 법을 소개한다. 피부 사상균 또는 효모의 이상성장은 일반적으로 손톱균 또는 손톱 곰팡이를 일으킬 수 있다. 대체로 매우 심각한 문제는 아니지만 손톱 색깔, 질감 및 모양이 바뀔 수 있다. 손톱과 발톱 곰팡이의 주요 원인은 더러운 바닥 또는 신발과 같은 오염된 제품과의 접촉 때문에 발생한다. 또한 약화한 면역체계와 다한증 때문에 발생할 수도 있다. 처음에는 쉽게 눈에 띄지는 않지만 며칠 사이 진균 감염 때문에 손톱이 노란색으로 바뀔 수 있으며 대부분 약화와 손톱 부서짐이 동반된다. 다행히도 또 다른 합병증이 발생하기 전에 곰팡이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요법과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 존재한다. 이러한 선택권 중에서도 사과 식초와 베이킹소다를 사용한 천연치료제가 있다. 이러한 두 가지 항균 성분은 원치 않은 부작용을 일으키지 않으면서도 회복 속도를 올린다. 이제 몇 가지 간단한 단계를 거쳐 가정에서 만들 수 있는 간단한 치료제를 준비하는 법과 이점을 소개한다. 사과 식초와 베이킹소다. 손톱 곰팡이를 없애는 천연 치료제. 사과 식초와 베이킹소다는 손톱 구조에 영향을 미치는 균을 제거해 주는 천연 성분이다. 이 치료법은 미생물의 성장을 멈추게 하여 손톱의 약화, 황반 또는 어두운 색으로 변색이 되는 것을 막아준다. 하룻밤 사이에 곰팡이 감염이 치료될 수는 없지만 정기적으로 사용하면 손톱이 부서지지 않을 것이다. 좋은 위생 습관을 유지하는 건 역시 매우 중요하다. 효과적인 바디 클렌징 루틴은 균류가 성장하는 데 필요한 환경을 파괴하는 데 필수적이다. 사과 식초의 이점. 사과를 발효하면 사과식 초가 완성된다. 이는 건강한 박테리아와 효모를 방출할 수 있다. 이들은 특이한 신맛을 줄 뿐만 아니라 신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균 및 항진균성이 완성된다. 효모 감염을 막는 데 도움이 되는 두 가지 알칼리성 물질인 사과산 및 아세트산이 포함되어 있다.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균이 번식해야 하는 환경을 방해하며 이로 인해 감염을 제거할 수 있다. 다른 것 중에서도 특히 피부 건강에 유익한 바이오플라보노이드, 비타민, 무기질 및 섬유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 베이킹소다의 이점. 베이킹소다는 요리, 가정 및 약용 목적으로 사용되는 천연 제품이다. 살균, 알칼리성 및 항균성은 다양한 유형의 내부 및 외부 감염의 통제를 촉진한다. 국소적으로 사용하면 피부 표면에 축적된 각질을 제거한다. 또한 손톱 곰팡이의 성장을 막아준다. 피부의 피에이치 수치를 조절하는 데 이상적이다. 다한증 및 곰팡이와 박테리아의 출현을 촉진하는 기타 질환을 감소시켜준다. 색조를 밝혀주는 효과로 인해 손톱의 자연스러운 색조를 회복할 수 있으며 보기 싫은 노란빛 또는 갈색을 감소하는 데 도움이 된다.
손톱 곰팡이를 퇴치하는 사과 식초와 베이킹소다 치료법 두 가지 간단한 단계를 통해 사과 식초 및 베이킹소다 치료법을 완성해보자. 먼저 사과 식초를 직접적으로 손톱에 바른다. 몇 분 뒤 항균 효과를 증진하기 위해 베이킹소다를 사용해준다. 필요한 재료 물 육 컵, 일 점 오 리터, 사과 식초 반 컵, 백이십오 밀리리터, 베이킹소다 칠 일월 일 큰술, 칠십오 그램. 과정 피부에 적절한 온도가 될 때까지 물을 데워준다. 사과 식초를 넣어준다. 발을 담근 뒤 십오 분간 기다려준다. 잘 건조한다. 각질 제거의 효과를 위해 베 이 킹 소다를 이용해 부드럽게 마사지해준다. 베이킹소다를 직접적으로 손발톱에 문지른다. 십오 분간 기다려준다. 미온수로 헹군 뒤 다시 잘 건조한다. 영향을 받은 부위의 외 관을 개선하기 위해 매일 밤 치료법을 반복한다. 이 방법으로 균을 제거할 수는 있지만 단 한 차례만으로 효과를 볼 수는 없다는 것을 명심하자. 곰팡이를 촉진하는 산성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치료법을 일관성 있게 반복하는 것이 필수적이다.